안녕하세요. 우리건설 이야기입니다. 우리 채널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저는 주로 이 채널에서 건설회사 얘기를 좀 주로 할 겁니다. 건설회사 중에서도 현장 이야기를 이제 좀 주로 할 건데, 제목에서도 보셨지만 건설 현장? 이 얘기만 들으면 다들 뭐 짜증나고 먼지나고 시끄럽고 뭐 이런 얘기들만 이제 하잖아요. 어, 제가 건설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. 현재 현장 소장이고요. 이십사 년 됐더라고요. 구십오 년도에 입사해서. 아니 그런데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현장 지나다니다가 포크레인만 봐도 너무 신기하고 저거 만져보고 싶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 애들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주변에 애들은 보면 다들 그렇게 막 신기해하고 이제 이랬었는데, 아니 이게 어른이 되고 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설 현장 그러면은 무슨 뭐 타도의 대상이고 민원을 일으켜야 되고, 어, 내 주변에 현장 하나 있으면 정말 짜증나고, 거기다가 제가 또 현장에서 있다 보면 지금 발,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변에서 아무래도 좋아하지 않으니까 친근한 이미지를 좀 심어주고자, 그러니까 뭐예요, 그 환경미화 활동을 하잖아요. 합니다. 환경미화 활동을. 지금 이 사진 보여드리는 거 이런 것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주변 동네를 담배꽁초도 줍고, 우리 현장의 근로자들이 지저분하게 만들어 놓은 뭐 커피 마시고 종이컵 이런 것도 주고, 이제 이렇게 해서 현장이 환경적으로 시끄럽게만 하는 곳이 아니다, 이렇게 이제 좀 노력해서 깨끗하게 하려고도 많이 노력한다, 뭐 이런 이미지를 이제 주려고 이렇게 하잖아요. 하, 합니다. 아, 그런데 제가 이 채널 만들게 된 그 동기 이런 걸 지금 설명하고 있는, 말씀드리고 있는 중이에요. 아니, 그런데 그 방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동네 청소를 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 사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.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다니실 때 보통 할아버지가 한 두세 걸음 정도 앞에 가시고 할머니가 뒤에 가고 그러잖아요. 제 앞에 할아버지가 있었고 제 뒤에 이제 할머니가 있었는데, 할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. 아, 차 와요. 비켜야 됩니다. 차 와요. 방금 사진에서도 보셨듯이 좁은 골목이니까 차가 뒤에서 이제 오면 한쪽으로 이렇게 비켜줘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비 차가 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돌아보고 아유 고맙습니다 할머니 그랬더니 <laughs> 할머니 얘기가 당신한테 한 얘기 아니야. 당신은 사람 아니야. 얼마나 시끄러운지 알아? 이러시는 거예요. 보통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래도 좀 참아주시고 뭐 고생한다, 뭐 심지어는 박카스도 주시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여기서는 충격이었습니다. 지금도 잊혀지질 않는데, 아니 내 직업이 최소한 누군가로부터 뭐 존경을 받는 이런 직업은 아니더라도 피해를 주는 직업은 최소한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, 아 이거 왜 그럴까? 그게 건설회사, 건설 현장을 너무 잘 모르더라고요. 아파트 짓는 건 알겠는데 그냥 뚝 시끄럽고 꽝꽝꽝 해갖고 아파트는 딱 지어놨는데 중간에 뭐 어떤 과정을 거쳐서 누가 종사하면서 어떤 절차로 어, 내가 사는 아파트가 지어지는지, 어떤 절차로 내가 사는 아파트가 지어지는지 이런 거는 또 잘 모르시더라고요. 잘 모르면 아무래도 조금 더 뭔가 이 거부감이 좀 많잖아요. 알려보자, 건설 현장에서 하는 일, 그리고 어떤 건설회사가 있는지 뭐 이런 거 등등을 좀 알려보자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 채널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오늘 첫 시간이니까 건설회사가 어떤 건설회사가 있고, 건설회사도 순위가 있어요. 잘하는 건설회사, 일 등 건설회사부터 저기 저 뭐 백 몇 등 건설회사까지 이렇게 순서가 있습니다. 그런 것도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현장 얘기도 좀 하고 그래요. 그래서 먼저 첫 번째, 제가 이걸, 이걸 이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자, 이게 뭐냐면 재계 순위입니다. 재계 순위. 대기업의 순위죠. 대기업 순위는 뭘로 정해지냐면 자산으로 정해집니다. 자산. 뭐 우리나라에서 압도적 일 위 삼성이죠. 삼성. 이 등이 현대차, 삼 등이 에스케이 뭐 쭉 있어요. 이십 위가 에스오일 이렇게 있습니다. 재계 순위, 그 회사가, 회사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을 가지고 이게 어디다 쓰여집니까? 뭐 주식하시는 분들 이 순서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등락을 가지고 내 주식 투자하는 데도 좀 쓰기도 하고 뭐 이러죠. 건설회사도 순위가 있습니다. 이렇게 국토교통부에서 매년 칠월에 발표를 합니다. 지금 아직 칠월이 안 됐으니까 십구 년도 자료는 없고요. 십팔 년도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십팔 년도 칠월 달에 발표된 자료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일 등이 삼성, 이 등이 현대, 삼 등이 대림, 사 등이 대우 뭐 이렇게 쭉 돼서 이십 위가 코오롱까지 이렇게 돼 있죠. 이건 이제 뭘로 정하냐면 평가액이라고 하는 거가 있는데, 평가, 평가액으로 정하는데, 평가액은 그 회사가 얼만큼 많이 공사를 했느냐, 그리고 잘 경영했느냐, 그 다음에 기술자는 얼마나 많으냐, 기술 쪽에 얼마나 많이 투자했느냐, 뭐 안전사고는 안 나냐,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계량화해서 점수를 매깁니다. 그래가지고 매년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발표를 하는데, 삼성, 현대, 대림 이런 순으로 이게 이제 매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해요. 자, 그런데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살 아파트도 좀 상위 그룹에 있는 아파트 건설회사들이 지으면 잘 짓겠죠. 저기 뭐 백 위, 이백 위 이런 데보다 숨어 있는 자재들, 겉으로는 여러분들 아파트에서 뭐만 보니까 도배, 뭐 이거밖에, 천정 도배, 뭐 벽 도배, 화장실에 수도꼭지 이런 거밖에 안 보이잖아요. 근데 그 안에 숨어 있는, 제가 이제 차근차근 좀 말씀드릴 건데, 그 숨어 있는 엄청난 자재들, 엄청난 공법 이런 것들이 다 안 보이는데, 안 보이는데 이게 보통 뭐 일, 이 년 쓸 것도 아니고 몇십 년씩 이제 살 건데 잘 지어야죠. 좀 기왕이면 잘하는 건설회사가 잘 짓는다. 이제 아파트 얘기를 이제 주로 좀 할 건데, 에, 아파트의 브랜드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워낙 여러 군데에서 발표를 해서 제가 지금 요거 보여드리는 거는 부동산 일일사라고 하는 기관에서 이제 발표를 한 건데요. 어, 일 등이 지에스건설이네요. 이 등이 삼성, 삼 등이 롯데의 롯데캐슬, 뭐 이런 다 브랜드 명칭이 있죠. 사 등이 대우의 푸르지오, 오 등이 포스코의 더샵, 육 등이 현대네요. 어, 힐스테이트, 칠 등이 대림산업의 이편한 세상. 그래서 쭉 가서 십 위가 우미건설의 뭐죠? 우미린. 예, 이게 이제 그 브랜드 순, 순위입니다. 홈페이지들도 다들 있죠. 음, 건설회사 삼성 일 등인데 삼성 대기업들이 다들 비슷한 것 같아요. 플랜트, 토목, 주택, 건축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. 삼성도 그렇죠. 그 다음에 대림도 마찬가지인데, 여기 보시면 이제 대림, 이 대림도 건축, 주택, 토목, 플랜트 이렇게 나눠져 있죠. 건축은 뭐 하는 거냐? 병원 짓고, 일반 오피스텔 짓고, 오피스 같은 일반 건물들 짓고 뭐 이런 거죠. 주택은 아파트, 토목은 도로 놓고 댐 놓고 지하철 뭐 이런 거, 플랜트는 공장들을 짓는 게 플랜트예요. 정유공장, 화학공장 뭐 이런 거. 대략 이렇습니다. 대기업들은 다 그렇고, 음, 호반건설 한번 볼까요? 호반? 호반. 어, 여기 보면 주택이 있고 건축이 있고 토목이 있고 이러네요. 여기도 다 이제 주택 본부는 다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호반도 마찬가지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래미안 이편한 세상, 아, 렘, 삼성의, 에, 삼성의 래미안을 사신다. 내 집 래미안은 삼성의 어느 어, 본부가 짓지? 뭐 이런 거 아까 보시면은 음, 삼성의 주택본부가 내가 사는 래미안을 짓는구나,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죠. 그래서 이제 전 본격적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이 채널은 현장 얘기 위주로 이제 좀 할 건데, 현장은 삼성이나 대림이나 아까 뭐 우미나 다, 다 마찬가지예요. 삼성 직원들로만 이루어져서 이 아파트를 짓지 못합니다. 협력업체라는 게 있는데, 협력업체가 의 종류가 그 여러분들 아파트 현장 가보면 처음에 이제 땅 파잖아요. 땅 파고 구조물 안 치고 창문 설치하고 벽돌로 담 쌓고 벽체 만들고 문 만들고, 문도 뭐 목재로 된 문 있고 철제로 된 문 있고 천정, 도배, 신발장, 주방가구, 도, 중공 청소도 따로 있어요. 그 다음에 나무 심는 조경, 이게 이제 건축 얘기고, 전기 따로, 또 설비 따로, 설비는 뭐 화장실, 배관, 난방 뭐 이런 거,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공정이 이제 들어가는데, 그런 것들을 다 협력업체가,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하나하나의 전문 건설업체가 다 따로 있어요. 이십 개, 삼십 개 뭐 이 정도 되는 전문 건설업체가 여러분들이 사는 아파트를 짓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? 전문 건설업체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. 그냥 뭐 래미안이니까, 뭐 이편한 세상이니까, 푸르지오니까 다 잘 짓겠지? 그 브랜드들이 경쟁력이 있는 이유는 우수한 협력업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협력업체가 잘 짓게 하기 위한 각자 다 회사마다의 어떤 매뉴얼도 있고 절차도 있고 지침도 있어요. 이런 얘기들 제가 이제 좀 이제 해드릴 건데, 우선 사진 몇 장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사진이 기초 이제 한참 치는 펌프카가 도대체 몇 대입니까? 저기 네 대, 네 대죠, 네 대. 펌프카 네 대로 레미콘 타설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옆에는 타워 크레인 지금 설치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 예, 이런 것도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. 또 다음 사진은 그 외부 샤시에 들어가는 창문 지금 설치해 놓은 상태고, 그 다음에 내부에는 벽체가 다 완료가 됐네요. 뭐 페인트 칠하고 천정하고 도배하고만 이제 이러면 될 것 같고, 또 설비 파이프들이 이렇게 지하 주차장 쪽에는 예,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 있는 그런 설비 파이프들이 쫙 그냥 뭐 수많은 가닥이 저렇게 내려와 있어요. 그리고 세대 현관문 바로 앞에는 철제로 이렇게 그 덮여져 있지만 사실은 저 안에 저렇게 이 각종 전선들 그리고 뭐 설비 파이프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
이런 걸, 이런 걸 현장에서 수많은 협력업체가 제대로 된 시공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제대로 하는 것이며, 일반인들인 여러분들도 이, 이 정도는 알아야 된, 아셔야 이 내 집을, 좋은 내 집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얘기들, 제 주변에 건설회사, 건설회사 아닌 친구들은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타워 크레인이 도대체 어떻게 쓰고 어떻게 설치가 되는 거냐, 그 높이, 이런 질문들 많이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. 이런 것 재미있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공정 이야기, 이런 것들 좀 하나하나씩 좀 해가려고 합니다. 그게 제가 앞으로 쭉 할 얘기고, 우리 건설 이야기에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